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우와, 오늘 사월 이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해가 그 사이에 붕 떠올랐어요. 제가 잠시 <laughs> 볼일 보고 있다 보니까 해가 싹 올라왔네요. 오늘도 맑은 하늘, 어, 해님이 떠올랐습니다. 음. 아, 둥근 해가 어제보다 또 좌측으로 또, 또 다른 일출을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합니다. 구름 한 점도 없고 아주 깨끗한 날입니다. 어, 오늘 어, 아침 뉴스에 보니까 전국적으로 아주 제주도서부터 전국적으로 저 위에 양양 고성 위에까지 벚꽃이 다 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온난화 영향인가 봐요. 그전에는 시간차를 두고 꽃이 폈는데 이제 전국적으로 한꺼번에 다 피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벚꽃 장치하는 어, 휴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저도 어, 오늘 일요일이라 교회 갔다가 오후에 어, 삼척 근덕면 맹방리에 있는 벚꽃과 유채 꽃축제장에 잠깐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때 가서 음, 제가 어, 실방할게요. 네, 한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제가 실방을 하겠습니다. 커뮤니티에도 제가 올렸어요. 오늘 실방한다고. 어, 이따가 유채 꽃밭, 끝도 끝도 없이 넓은 유채 꽃밭에서 제가 실방하니까 이따가 점심 잡수시고 유채밭에 못 가드시, 못 가시는 분은 <laughs> 삼척 허니연구소 어, 실방 시간에 들어오셔서 삼척 유채밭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태양은 떠올랐습니다. 네, 찬란한 태양이 아주 쫙쫙 올라왔어요. 네, 둥근 태양입니다. 어, 꿈과 희망을 가지시고 오늘 아주 즐거운 휴일, 즐거운 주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어, 크리스찬들은 이제 부활절을 다음 주가 부활절이기 때문에 부활절 맞는 어, 저희들 어, 고난주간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어, 성스럽게 기도하고 어, 주님이 어, 돌아가셨다 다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주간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어, 금요일 아마 실방을 못할지도 몰라요. 새벽 기도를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주, 내일부터 일요일까지 쭉 나가야 되기 때문에 실방을 할, 할 수 있을지 못할지 모르겠어요. 그때 사정 봐가지고 새벽 다섯 시에 예배 드리니까 드리고 오면 여섯 시, 저는 여섯 시 반에 실방하니까 할 수 있으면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니면 제가 너무, 어, 교회에서 늦게 오게 되면, 어, 이번 주간은 건너뛰려고 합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 모두 모두 즐거운, 어, 휴일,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아우, 정말 멋지게 태양이 구름 한 점 없이 떠올랐습니다.
음, 클로즈업을 해봤습니다. 와, 클로즈업을 하니까 해님이 더 멋있게 아, 올라가는 것 같네요. 네, 아주 멋진 기상으로 아침 해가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정면으로 태양을 하고 있으니까 그 반사경이 나타나서 옆에 점이 나타나요. <laughs> 아, 제 카메라가 편찮아서 그런지 아니면 음, 이게 햇빛을 바라보고 있으면 저런 반응이 나타나는지, 어떤 분은 그게 달이냐고 <laughs> 그러시는 분도 있는데 어, 달은 아니고 어, 그 태양을 향해서 제가 사진을 찍다 보니까 저렇게 어, 둥근 약간, 약간의 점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네, 일출을 전하는 일출전도사, 자연을 전하는 자연전도사 노릇을 하려고 합니다. 네, 꽃과 너무 꽃들이, 벚꽃들이 너무 멋지고, 아, 제가 며칠 전부터 동백꽃을 관찰해서 계속 올렸는데 어제는 동백꽃을 가보니까 아, 그 동백꽃이 반 이상이 시들고 떨어졌더라고요. 땅으로 다 땅꽃으로 변하고 있는 동백을 보고 아쉬웠어요. 그러나 또 흰 동백이 막 피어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촬영을 하고 제가 흰 동백을 어, 페이스북하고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아주 귀한 거 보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삼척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네, 내일 또 만나요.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